리플 엑스알피가 과거에 오백 퍼센트 급등 전과 비슷한 가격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오 일 동안 일억 천백만 개 이상의 엑스알피가 고래 지갑에 새로 매집이 되면서 상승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 자체가 커지고 있는데요. 현재 XRP 같은 경우는 삼천이백 원 선에서 비교적 좁은 가격 범위를 유지를 하고 있고, 하지만 십만 개에서 일억 개까지의 엑스알피를 보유하고 있는 고래 지갑이 칠십오 점 육억 개에서 칠십육 점 칠억 개로 XRP 보유량을 늘렸다는 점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총 일억 천만 개의 엑스알피가 추가 매수된 셈인데 엑스알피의 강세 전환을 노리고 있는 움직임으로서 해석이 가능합니다. 주간 차트에서도 과거에 오백 퍼센트 상승 직전에 나타났었던 하락 삼각형 돌파 직전 흐름과도 상당히 유사한 패턴이 감지됩니다. 만약에 저항선을 강력하게 돌파를 하면요, 삼 달러 이상의 추가 상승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와주고 있고, 기술적인 지표를 보면은 알에스아이가 오십 선 부근에서 오르막 곡선을 그리고 있다 보니까 긍정적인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지만요, 에이디엑스 같은 경우는 하락 곡선을 그리면서 아직까지 뚜렷한 상승 추세가 확립되지는 않았다, 이런 부분들을 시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엑스알피가 현재 삼각형 패턴 안에서 잠깐 더 조정이나 횡보를 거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파생상품 시장 분위기는 다소 엇갈리는데요. 코인글래스 자료에 따르면은 최근 오 일 동안 엑스알피의 미결제 약정 규모가 구억 삼천만 달러 이상 줄었고, 트레이더들은 비트코인으로 자금을 옮겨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바이낸스 기준으로 롱 숏 비율은 이 점 구칠로서 상승 성향이 여전히 우세하지만요, 하루 동안 롱 포지션 삼백만 달러치가 청산되면서 매도 압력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결국에 리플 엑스알피가 예전처럼 강력한 상승 랠리를 펼치려면은 늘어난 고래 매수세랑 옛날 패턴의 재현에 더해가지고 미결제 약정 증가, 그리고 시장 신뢰 회복 자체가 뒤따라야 되는 거고, 단기적으로는 확실한 추세 전환이 필요하기 때문에 관련 징후가 포착되는 대로 후속 영상 통해서 리플 실시간 커뮤니티 통해서 브리핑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리플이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의 뒤를 잇는 차세대 강자로서 급격하게 부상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시카고 상품거래소 씨엠이에서 XRP 선물이 상장됐죠. 여기에서 기관 투자자들의 참여가 늘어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고, 이에 따른 기관 투자자들의 유입 자체가 엑스알피가 올라갈 수 있는 중요한 동력입니다. 상장 첫날에만 무려 백오십만 달러의 거래량을 엑스알피로만 기록을 했는데, 시장 대형 자금이 엑스알피의 잠재력에 주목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이 가능하고요. 여기에 대해서 미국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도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니다라는 핵심 판결을 받으면서 규제 리스크까지도 크게 줄어드는 상황. 덕분에 금융기관들은 이제부터 리플 레저를 토대로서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라거나 아니면 국제송금 시스템까지 더욱더 폭넓게 검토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현재 리플 같은 경우는 엑스알피가 단순한 결제 수단을 넘어가지고 다양한 기능을 제공할 수 있도록 꾸준하게 업그레이드를 진행해 왔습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리플 레저 같은 경우는 스마트 계약부터 탈중앙화 신원, 디아이디 기능을 포함해서 토큰화된 자산까지도 지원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서 발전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게다가 리플넷의 오디엘 서비스를 통해 가지고 은행들 같은 경우는 미리 계좌를 만들어 놓지 않아도 실시간 해외 송금이 가능해지면서 거래 비용을 낮추고 자금 흐름을 더욱더 효율적으로 관리가 가능하겠죠. 게다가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여전히 디지털 금이라는 이미지를 갖고 있지만요. XRP 같은 경우는 국제 결제 분야에서 매우 빠른 속도, 그리고 낮은 수수료, 그리고 에너지 절약성으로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만 검증자 운영권을 리플 랩스가 상당 부분 행사를 한다는 점에서 상대적으로 중앙화된 구조라는 지적이 있는데요. 이런 특징들이 보안이라거나 규제 면에서 이점이 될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완전한 탈중앙성을 중요하게 여기는 투자자들한테는 한계로서 작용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결국에 이천이십오 년을 바라보는 리플 엑스알피의 미래는요, 규제 안정, 그리고 제도권 도입, 그리고 지속적인 기술 발전이 만날 때 더욱더 밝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전히 중앙 집중화 그리고 가격 변동성이라는 숙제가 남아있지만요. 글로벌 결제 시스템에 대해서 혁신하려는 리플의 행보랑 점점 늘어나는 금융기관의 관심들이 엑스알피가 디지털 금융의 새로운 중심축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음을 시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가격 전망은 우상향을 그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XRP 차트를 살펴보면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유지되던 대형 하락 채널 상단을 뚫어낸 뒤에 재차 눌림이 나오는 구간에서 다시 추세선 위에 지지 여부를 확인 중에 있습니다. 단순하게 올라갔다가 밀린 흐름으로 보여지고 있지만요. 현재 위치는 두 개의 추세선이 교차하는 핵심적인 기술적 포인트예요. 하락 추세선 상단 그리고 상승 추세선 하단이라는 맞물리는 구간들 자체가 바로 지금 이 자리로 보여지고 있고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거는 거래량입니다. 하락할 때 거래량이 급증을 하지 않았고 오히려 눌림이 나올수록 점점 더 줄어드는 흐름이 보입니다. 이런 것들이 누군가가 강력하게 던진 게 아니라 시장 전체가 지켜보고 있다는 관망 심리가 가능해졌기 때문인데요. 보통 이런 자리에서는 방향이 정해지기 전까지 매수세 그리고 매도세가 모두 소극적으로 움직입니다. 특히나 지금 눈여겨보셔야 되는 것은 지금 가격이 삼천삼백 원대 상승 추세선 위에서 정확하게 놓여 있다는 건데요. 이 자리를 지켜내느냐 그리고 무너지느냐 이 여부에 따라 가지고 향후의 단기 흐름의 성격 자체가 완벽하게 바뀔 수가 있는 거고, 여기서 지켜내게 된다면은 지금은 눌림목인 거고요. 무너지면은 다시 이전 하락 채널 안으로 재편입되는 리스크가 존재하겠죠. 지금 비트코인은 마치 물이 흐르는 것처럼 정해진 구조 안에서 고점을 향해서 조용히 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눈에 띄는 거는 이 상승 채널이에요. 이천이십삼 년부터 시작된 상승 채널이 상단과 하단이 아주 명확하게 작동을 하고 있고, 이번 반등 역시 하단을 정확하게 터치한 이후에 반등을 하면서 지금은 채널 중단 이상을 회복하고 상단을 향해 가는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조용하지만요. 특이한 점은 가격이 오르면서도 거래량이 안정적으로 유지된다는 점인 거고, 보통 고점 근처에서 거래량이 급등을 하면은 단기 꼭지 신호일 수가 있는데 지금은 전혀 과열 조짐이 보이지 않는다는 점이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을 합니다. 지금 이런 흐름들에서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되는 거는 지금 자리가 고점 돌파냐 아니면 다시 눌림이 나올 수가 있느냐, 이 부분을 판단해야 되는 분기점이라는 거고, 일억 오천만 원 부근은 심리적인 저항선이자 과거 눌림이 반복됐던 자리이기 때문에 이 구간을 명확하게 돌파하면은 일억 오천오백만 원, 그리고 다시 한번 일억 육천이백만 원 고점을 향해서 시야를 확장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최근에 특히 스테이블 코인 유동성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는 점이 눈에 띄고 있고요. 그만큼 시장의 대기 자금이 풍부해졌다는 뜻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가지고 스테이블 코인은 거래소에서 달러를 대신해 가지고 쉽게 사고 팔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이 올라가면은 비트코인 같은 다른 코인들도 함께 관심을 받기 마련입니다. 실제로 현물 이티에프로 자금이 실제 유입되고 있다는 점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과거에는 곧 이티에프가 승인될 거다 이런 기대감만으로 시세가 출렁였었지만 지금은 승인된 이티에프에 직접 돈이 들어오고 있는 거고, 몇몇 대형 금융사가 운영하는 비트코인 이티에프 자산 규모가 꾸준히 늘고 있고, 이런 것들이 시장에 힘을 실어주는 근거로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특징은 밈코인 열풍이 잠잠하다라는 점인데요. 예전에는 특정 밈코인이 단기간에 크게 뛰어오르면서 투기 열풍까지도 만들었었는데 최근에는 이런 현상들 잘 보이지가 않죠. 그렇다면 무엇을 의미할까요? 시장의 많은 투자자들이 이제는 더 이상 장기적인 투자 관점으로만 시장을 바라보고 있다는 뜻인 거고, 시장 자체가 한층 성숙해졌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선물 시장에서도 과도한 레버리지가 억제된 상태인데요. 보통 시장이 과열될 때는 높은 레버리지로서 단기 수익을 노리는 움직임이 많아지고 그만큼 변동성이 심해지고는 하는데, 지금은 전체적으로 변동성이 낮아지면서도 꾸준하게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요. 시장 체력이 더욱더 단단해지고 있다는 해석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당장 비트코인에 뛰어드는 게 무조건 정답이라는 의미는 아니에요. 현재 시장 자체가 과열 수준이 높지가 않습니다. 과거처럼 이티에프 승인 하나만으로 급등하는 흐름은 이미 현재 한번 지나갔기 때문에 다음 큰 상승이 오려면 더욱더 강력한 자금 유입이라거나 새로운 호재가 필요하다라는 이야기겠죠. 미국 현물 이티에프를 살펴보면 최근에 상당히 많은 자금이 들어온 것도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블랙록, 피델리티, 아크인베스트, 현재 전세계 기관들이 비트코인에 꾸준히 관심을 두고 있다는 게 실제 수치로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이 정도 규모 유입 자체가 예전과 비교했을 때 시장 기반이 점점 더 탄탄해지고 있다는 단서가 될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투자 시장에는 원칙이 하나 숨겨져 있습니다. 이 숨겨진 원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한 가지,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십사 시간은 똑같이 주어집니다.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정말 많은 게 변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뜬금없이 이 내용을 말씀을 드린 이유는 투자 시장에서도 가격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즉 리플이 얼마까지 상승을 하고 얼마까지 떨어졌다라고 했을 때 나한테 그 가격이 찾아왔느냐? 절대 아니겠죠. 리플을 십만 개 보유한 사람도, 그리고 백만 개 보유한 사람도, 그리고 리플을 천 개 보유한 사람도 모든 사람들에게는 가격이 똑같이 상승했다가 똑같은 가격에 하락을 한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투자 시장에서만큼은 환경 탓을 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리플이 이번에 하락한 이유가 무디스 측의 미국 신용 등급 하향으로 인해 가지고 미국 증시 폭락으로 이어지고 알트와 전체적인 시장이 하락한 이유는 우리한테만, 나한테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공통적으로 적용이 되는 내용이라는 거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신기한 점은요. 누군가는 매수를 했기 때문에 리플이 상승세가 나왔을 거고, 반대로 또 누군가는 그 단기 고점에서 매도를 했기 때문에 당연히 하락이 나왔을 겁니다. 이런 매수와 매도의 원칙 자체가 깨질 수가 없는 것도 당연한데요. 누군가는 매수를 했기에 상승을 했고 또 누군가는 매도를 했기 때문에 하락을 했다라는 겁니다. 매도를 어려워하고 상승했을 때 수익 실현을 망설이는 분들의 공통적인 성향은요. 더 오를까봐에 대한 인식이 강력하고 이전에 상승했던 걸 받고 거기서 매도를 못했었다라는 그런 기억들 때문에 결국에 수많은 수익 실현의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경우가 반복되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하지만 오히려 데이터 값을 분석을 해보면요. 장기적으로 보유하고 활용도 높은 매매를 하시는 분들의 성향은 메인 비중은 장기적으로 보유를 하시되 적당한 일부 비중은 단기 고점, 그리고 단기 저점, 그리고 가장 큰 이벤트가 있는 시기에는 적당한 매매를 활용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워렌 버핏도 그랬죠. 시장이 가장 좋고 미친 듯이 상승했던 그 시점에서 갑작스럽게 부분 수익 실현을 하고 현금 비중을 늘렸을 때 다들 물음표를 가졌지만 신기하게도 그 이후의 시장은 하락으로 이어졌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테슬라에 대해서 강력한 신념을 갖고 있는 캐시 우드도 마찬가지죠. 테슬라가 최근에 큰 상승이 나왔을 때 오히려 비중을 매도하면서 고점에서 수익 실현해버리는 과감한 결단을 하는 판단력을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내가 가진 투자금이 적고 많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누군가는 이 내용을 듣고도 투자금이 많으니까 저런 판단 가능하겠지, 소액 투자자는 무조건 장기 투자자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이 원칙 매매의 구조를 스스로 깨지 못하면 아마도 내가 목표한 가격이 찾아와도 수익 실현을 결국에 못하게 되는 거고, 상승할 때 더 올라갈 거라고 믿고 하락으로 이어지면은 그때 팔걸, 이런 후회의 연속이 되는 거고, 현금 매수의 중요성을 놓치게 되면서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의 타점을 놓치게 되는 매매 습관이 반복될 수가 있습니다. 모든 투자 시장에서 정답은 없겠지만요. 원칙 매매를 반드시 잘 살려가지고 활용도가 높은 매매 습관을 챙겨나가시는 것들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는 코인신사 채널 멤버십 전용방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중요한 이슈, 그리고 브리핑이나 시장의 흐름에 대한 전문적인 분석 내용 설명과 함께 차트상의 기술적 분석, on-chain 지표와 투자 심리에 대한 내용들을 같이 안내도움드리고 있고, 가장 중요한 투자 심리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포트폴리오의 구성에 대한 노하우, 투자 심리 컨트롤에 대한 내용도 같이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신사 스터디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께서는 아래 번호 혹은 신청 링크 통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고 있고, 안내 설명과 함께 신사 채널 리플 전용 멤버십 방에도 입장 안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